안녕하세요. 와인고 크리스탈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나파밸리의 샤르도네 팜워커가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 속에 순식간에 sold out이 되었어요. 아, 여러분의 관심 정말 감사드리고 어, 샵에 왔는데 재고가 없어서 팜워커를 구하지 못한 분들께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난 시간에 그 나파 샤르도네의 그 관심에 힘입어 자, 이번 시간에도 정말 맛있는 와인을 준비했습니다. 지역은 나파로 이어가고요. 어, 역시 나파 하면 그래도 까베르네 소비뇽이 생각이 나죠. 세계 최고의 까베르네 소비뇽을 생산해내는 나파밸리의 까쇼 한번 tasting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준비한 와인은 Napa Glen Cabernet Sauvignon 이천십칠 빈티지입니다. 이 까베르네 소비뇽은 전 세계 와인 산지에서 다 생산하기 때문에 우리가 국제 품종이라고 부르는데요. 원산지는 프랑스 보르도죠. 보르도는 까베르네 소비뇽을 베이스로 해서 메를로, 까베르네 프랑, 뿌띠베르도 등등을 섞어서 만듭니다. 자, 세계 최고의 까베르네 소비뇽 생산지는 보르도, 그리고 요새는 굉장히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는 곳이 이 나파밸리입니다. 자, 그럼 나파밸리 tasting을 해볼게요. 제가 오랜만에 제 tasting buddy 프로도를 데리고 나왔어요. 음, 색깔 진짜 <laughs> 강렬하다. 프로도 안녕. 오랜만이야. 어, 이 와인은 음, 알코올이 일단 십사 점 오 도예요. 굉장히 높은 알코올 도수를 갖고 있는 와인입니다. 색깔을 보면 매우 짙은 검붉은 색이에요. 음, 프로도 cheers. 띵. 색깔에서부터 그 응축미가 느껴지는데요. 음. 아, 그 훈연의 smoky한 아로마가 펼쳐지면서 베이컨 향, 그 다음 뭐 그 스타벅스의 toffee nut 라떼 같은 약간 달콤한 오크 뉘앙스, 음, 연유향 등이 느껴집니다. 아, 바로 이거지. 음. 지금 혀끝을 바싹 마르게 하는 정말 강렬한 탄닌과 입안에 가득 채우는 이 body감, 어, 그리고 그 훈연의 느낌이 약간 입안에서도 감돌아요. 음. 어, 나파까쇼 아니랄까봐. 어머, 너는 왜 이렇게 쓰러져? <laughs> 그 나파밸리 까베르네 소비뇽의 그 풍성한 body감과 볼륨감이 느껴지는 와인이에요.
음. 아. 그 입안을 조여오는 강렬한 탄닌과 잘 익은 카시스, 자두, 블랙베리 등의 다양한 그 과일향, 그리고 그 훈연한 베이컨의 느낌이 굉장히 풍성하게 잘 다가오고 있어요. 아. 자, 우리 시중에 고급 나파밸리 까베르네 소비뇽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굳이 뭐 비교를 하자면 Caymus 까쇼 같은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이 잔당감도 좀 있고 굉장히 볼륨감도 있고 탄닌 많고 full body 와인이기 때문에 아마 케이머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와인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와인은 정말 그 마블링이 굉장히 좋은 한우랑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살치살이나 아니면 어, 질감이 좋은 안창살, 그리고 굉장히 두툼한 오겹살의 돼지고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 자, 고급 나파밸리 까베르네 소비뇽은 정말 만족감을 주는 것 같아요. 음, Caymus 까쇼의 한 삼분의 일 가격으로 이렇게 완성도 높은 까쇼를 만난다는 건 굉장히 즐거운 일이네요. 나파 까쇼의 새로운 히트를 예감하는 Napa Glen Cabernet Sauvignon 한번 tasting 해보세요.